빠져. 27에 봐야지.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자, 많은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폐사 및 폐선언하겠습니다. 자, 폐선언 차기 총동문회장님께서 강요국 상임부회장님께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효국이 형님, 저 폐사 좀
어디 가버려 누가? 앞으로 나오시죠. 저희 27회 폐서.
폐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을 받았으니까 제26회 오라초등학교 총동문 한마음 체육대회 폐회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상임부회장 하나 뽑아주세요. 세탁기입니다.
김대택.
자, 세탁기 하나 뽑아주세요.
아이야. 24.
31회 오동윤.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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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자, 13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꽝!
오빠 그래. 막 27회 화이팅!
23회
아이.
변인숙.
아, 바로. 뭐 우리 저 선배가 활동이 저 오르는 아이고, 축하합니다.
우리 저 오상훈 총동문회장님 마무리 말씀하겠습니다. 마무리 말씀.
이 마이크 잡으면 노래를 잘 부르는데 이 말고기를 안 먹어가지고 말이 잘 나더라. 그죠? 근데 저 백마가든 가가지고 말고기를 좀 먹고 이렇게 왔는데 내년 원래는 조금 저조한 것 같아. 그 참석률이 저조한 것 같아가지고 내년도에는 우리 그저 총동문회장 그저 김효국 강효국 그저 회장하고 그저 범호 우리 추진위원장한테 제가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내년도에는 좀 전화번호도 새롭게 좀 하고 그냥 하지 말고 이렇게 해가지고 새롭게, 왜냐 이제까지는 가슴 얘기들처럼 그냥 여기 강하고 저기 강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데 총동문회 사무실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모든 거를 행사를 주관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제가 조금 돈 좀 썼니? 조금 더 돈 좀 썼다. 그러니까 여기서 앞으로는 여기서 행사하면 우리 동문들이 거기 제가 그저 뭐 인감 가져와가지고 거기 그저 뭐 내게 되면 명함 가져와가지고 거기 그 가져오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내년도부터는 총동문 구체스러운 얘기지만은 저 우리 자료를 저 교장 선생님 그 실에 거기 그 캐비넷에 넣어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래가지고 있는데 그 범호 그저 우리 총무이사가 이번에 저기 하면서 야 교장 선생님 실에 거 우리 옛날 가방 두 개 들고 다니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 저분 거 가져오라. 자료를 저기 지금 전부 그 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하래. 그냥 알고 있는데 빨리 하래. 난 이 눈치가 보통 100단이라. 그냥 그래가지고 내년도부터는 저기서 이 저 행사를 모든 거 하면 됩니다. 그 주간 기수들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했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스타일러 저는 들어보지도 못한 거보다 이거 뭐 옛날 세탁기나 뭐 텔레비전 했지 스타일리는 거는 들어본 역사가 없어. 그런데 이왕 할 거 하게 되면 멋지게 한번 해버려야 된다 해가지고 요거 150만 원, 149만 원짜리입니다. 149만 원짜리. 예, 그러니까 그저 스타일러 요거 하면 요거 가져가면 이제 바꿔줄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고맙고, 오늘 자 끝까지 이렇게 남아주셔가지고 자 대단히 고맙습니다. 내년에 한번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오상훈 회장님 한 번 더 박수, 큰 박수 해주십시오.
오케이.
자, 오늘 나랑 뽑지 말라니까. 나랑 뽑으면 부정이라. 짧은 시간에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26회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또 우리 총동매에서 많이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도 우리 선배님들이 후배들 많이 도와줘야 됩니다. 후배들을 바라지 말고 선배들이 많이 도와줘야 됩니다. 그런 이거 준비하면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 마지막에 이거 트일 분명 내일 가면 저 100만 원인지 150만 원인지 50만 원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그건 나 비춰놔 주십시오. 자, 우리 총동회장 마지막 대박 대박 회원권 추첨하겠습니다.
오,
옛날에 이거 뽑으면 어디 구청 딱 요거 뽑는데 요거 없습니다.
과연 누가 될까?
그냥 뽑아가지고 나 아까 와가지고 본 게, 아, 이렇게 많이 뽑고 있는데 이렇게 많이 남았냐 이렇게 가지고 봤는데 전혀 그거 없고 뽑을 때는 뭐 전혀 그게 없습니다. 이번에는 뭐 나중에 될 거 우리 장기 부회장 했는데 전혀 그거 없고 그냥 뽑겠습니다.
네, 24.
그냥 뽑겠습니다. 뭐 전혀 뭐 이런
오신 사람 던질 거다. 응, 한번.
음양주겸자. <laughs> 음양주겸자.
자, 회기 없습니다. 회기 없습니다. 자, 뒷번호 2번. 2번 좀, 2번 보시면 마지막 2번. 1번. 1번. 그래서 2번, 1번. 마지막 2번. 그다음 1번. 그다음 000 142번. 이거 없습니다. 이거 없습니다.
150만 원 놓친 거네. <laughs>
아, 또 2번이네. 2번! 3번! 2번! 232번!
야, 뭐 200.
절대 이거 232번!
어서.
자, 5개. 너 나눈 게 아니다. 자, 232번 없습니까? 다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야, 참 어렵다. 패스해 브럼 벌써.
야, 이 정도는 다시 반납해야지.